근데 여기서 팔어?
뭐?
그거? 키뱅키링? 키뱅키링? 시행키링?
캐키.
뭔지 너 모르지?
캐모 어쩌고저쩌고 키보드.
어. 키보드 자판.
어.
저희 오늘은 송도 트리플 스트리트에 왔습니다.
와.
<laughs> 아, 이거 이름이 모르는데, 그거 뭐지? 키보드로 하는 그 누르는 게 있나 봐요.
응.
CN 키링인가? 키, 하여튼 그,
아니야, 캐로 시작했어.
캐링 키링인가? 어, 어제 그 다이소에서 안 팔아가지고, 여기 일단 다이소도 있긴 한데, 다이소는 안 팔 것 같아요.
캐땡.
그래서 지금 약간 큰 쇼핑 센터로 왔는데, 여기 있을지 모르겠네요. 일단 오늘 여기 팝업 스토어 있으니까, 거기 한번 가보자.
아.
제이도 사달라고 할 것 같은데. 자, 있으면 다행이고, 없으면 오늘 못 삽니다.
나, 나, 나.
알았지? 없어도 서운해하지 마라. 가, 가자.
벌써부터 서운해.
있을 거야. 가자. 표정이 안 좋네요.
나. 제가 원하는 게.
어? 이 라부부 아니야? 팝마트 라부부야?
진짜야, 진짜야. 아, 이거 말고. 제, 저게 진짜 맞아. 엄마, 아빠 나 이거 사고.
아빠가 사, 아빠가 사다 준 거랑 틀리네.
어. 엄마, 이거 내가 있는 거 아니야?
이거
나도, 크라이베이비도 있어. 나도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이거.
네요.
근데 너무 작아.
세트예요. 하나씩. 머리 색깔 고르시고요.
아니, 너무 커.
옷 고르시면 되는 거예요. 네.
아, 딱, 아, 세트네.
네, 가발은 별매품이라서 풍성하게 하고 싶으시면 가발 하시면 돼요.
근데 저거 너무 내가 갖고 싶은 거 맞는데. 나 저거 사고, 나, 아니, 어떻게 내가 갖고 싶은 게 한 번에 있냐.
어?
내가 갖고 싶은 게 어떻게 한 번에 있어? 근데 여기 더 없는데?
제이 뭐 봐요?
아, 가보자, 다시 가보자.
봐.
천 원짜리가 없네. 천 원짜리가 없어요. 제이가 살 수 있는 게 없어요.
재이야, 장난감 살래? 아니면 자동차 탈래?
음, 잠깐 자.
장난감 못 사? 재이야, 대답해야지. 자동차 타면은 장난감 못 사.
알겠죠?
괜찮아? 언니는 장난감 산대.
아, 나 장난감 안 살 거야.
괜찮아?
너 언니 거 뺏지 마. 알겠어. 아니 근데 저기 바로 앞에 있을 줄 몰랐잖아.
저 앞으로 가. 저기 일로 안 좀 바꿔와야지. 얼마야?
동전이야?
어.
얼만데? 금액이 안 써 있어.
이거 얼마야? 금액이?
어?
금액이 안 써있다? 천 원이겠지. 동전 어디서 바꾸지? 저기 있다. 재이야, 저기 있다. 어, 동전 바꾸자.
줘봐 언니 해줄게.
여기다가 지폐를 넣으면
저희 거 돈 천 원. 안 들어가.
동전이 나와요.
하나 둘, 옷 백 원. 갑시다. 엄마.
여기다 동전 넣으면 앉아. 여기 동전 넣어. 여기 구멍에. 어, 안 들어가는데? 어. 어, 됐다.
오.
이거 저 손잡이 이거 여기 잡아야지. 음.
축하해.
만족해? 재밌어?
나 이거 처음 해봤을 때 말랑말랑 튜브인 줄 알았어.
그러게, 아빠도 튜브인 줄 알았어.
됐다, 끝났다.
끝났다. 아빠 손. 재밌었어요?
네. 저희 끝났어.
어짜.
가자.
이제 내 차례. 아빠만
아니야, 기다려.
이거.
가격이, 가격이 딱 살 수가 있네.
난 다섯 개로 할 거야.
다섯 개 살 수 있네?
난 다섯, 다섯 개로 하면, 아니, 이게 칸, 칸수.
일단은 다섯 칸 살 수 있어.
딱, 딱 만 원이에요. 나 이걸로, 이거 다섯 칸 살래. 다섯 칸.
몰라, 지연아. 뭘로 할 건데?
어, 나 다섯 칸이 이거잖아.
어, 제, 저, 이거 하면 안 돼.
아니, 이거 고르라고, 이거.
음. 일단 네잎클로버.
이게 뭐야?
네잎클로버 여기 있다. 어?
나, 나, 나 먼저 그.
뭐라고? 이게 더 예쁜 것 같은데.
이거 이름이 뭐야?
몰라?
나는, 나는
어?
깔깔이?
이거야.
아니, 제이야!
나는,
넌 아니지.
키링이에요.
넌 아니지.
제이도 할 거야? 제이도 몇 개? 언니랑 똑같은가?
나는, 나는 이거랑 이거.
일단 무슨 색 할 거야, 지연아?
어?
무슨 색?
나 하얀, 어, 잠깐만. 노랑색.
바구니에다가 화물에
근데 이건 이름이 뭐예요?
노랑색.
키캡 키링. 어?
키캡 키링이요?
네네. 여기 그 키보드에 꽂는 키캡이에요.
노랑 색깔. 응, 다섯 개.
그래서 요거를 조합을 해가지고 키링을 만드시는
나도 이거야.
엄마,
야, 키보드 자판기가 아니네. 키캡 키링이네.
엄마, 무슨 색이 더 예뻐?
일지를 노래 불러가지고.
아, 무슨 색이 예뻐?
몇 개 할 건데?
아니, 한, 이거 여기다가
일단은 몇 개 할 거냐고.
아, 이런 걸로 할 거야?
두 개.
이런 걸로?
엄마 이거.
이거?
이니셜 안 하고?
제이 무슨 색 할 거야?
이거 너는,
이렇게 넣고.
핑크색?
아, 하나에 6,000원. 하나에 6,000원.
엄마, 엄마.
아니, 다섯 개짜리 해야 돼. 다섯 개짜리 해야 된다. 지연아, 너 다섯 개짜리 맞아?
어? 어.
다섯 개짜리 맞아?
하나, 둘, 셋, 넷, 다. 잠깐만, 무슨 색깔?
지가 골랐어. 나오나 이거 무슨 색 할 거야?
음, 그리고, 이거, 이거 세 개를 골라야 되는데.
나 아니 골랐잖아.
아니, 그럼 다섯 글자라니까?
엄마 이거 골랐잖아.
엄마, 근데 이렇게 이걸로 하면 안 돼?
그런 걸로
엄마 아니
나 이런 걸로 할래. 어우! 제이야, 주워!
감사합니다.
제이가 떨어뜨렸어. 이거 달로 해볼까?
할머니 골라야지.
달, 스마일 달.
딱 맞게 찾았네.
응, 나 이거 누를래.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성공이네, 성공.
응. 신나.
이쁘네. 아빠 줘봐. 쟤도 좋아요.
응.
줘봐.
ASMR. 봐봐, 소리 봐봐. 딱딱.
모자에 붙은 가발 보이네.
이제 만족해?
어, 너무 만족해.
어? 이거 살라고 일주일, 일주일을 그냥 계속 얘기했어요.
아 이게 다 올라갔어?
아빠, 우리, 아빠, 우리 놀고 오자.
어? 이제 왔는데? 국수 올 건데?
이따가 국수 먹고 놀이터 가자.
그래. 여러분 안녕. 여러분, 안녕.
이거 꼭 사보세요. 너무 좋아. 딴.